안녕하세요. 이웃집 사는 오언니입니다. 저는 사교육은 필요할 때만 활용하자라는 주의거든요. 네, 언젠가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아이가 커갈수록 사교육비 부담이 점점 높아지잖아요. 중학교급이 다르고 고등학교급이 다른데 이렇게 어릴 적부터 쏟아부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게다가 이제 두 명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어릴 적에 사교육 없이 키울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교육은 꼭 필요한가? 사교육 없이 잘하는 아이는 도대체 어떻게 잘하는 것인가? 아이에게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내가 부모로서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네, 책도 많이 찾아보고 많이 읽어봤어요. 네. 그렇게 해서 읽어봤더니 아이가 공부를 잘하게 되는 방법은 참 단순하더라고요. 네. 요즘 본질, 본질 단어가 유행하잖아요. 이 공부에도 본질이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네. 이 단순한 본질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지난 시간에 자기주도 학습에 관해서 3학년부터 고학년까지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렸다면 이번 시간에는 미취학부터 저학년까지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려볼게요. 네. 제가 지난 시간에 3학년 우리 첫째 아이 영상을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좋아해 주셨지만 책에 돈을 엄청 썼네요 <laughs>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 포인트가 그게 아닌 거 아시죠? 네. 또 딸이라서 가능하다. 부모의 길잡이도 중요하지만 아이들의 성향도 무시 못한다. 뭐 이런 말씀도 해주셨고 다양한 의견들을 주셨어요. 제가 이 의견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 저의 의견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네. 어차피 자녀 교육은요, 엄마가 판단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의견도 주셨으니까 저도 제 의견을 한번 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걸 보시고 판단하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6세 엄마들, 내년에 왠지 7살이 되면 학교 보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서 내년 1년 동안 준비를 잘 시켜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엄마가 마음껏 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예요. 아무것도 시키지 마세요. 놀아요, 놀아. 엄마도 놀고 애도 놀고 이런 시기가 다시는 안 와요. 네. 현재 6, 7세 엄마들 뭐 하셔야 되냐면요. 종이접기 많이 하시고 가위질 많이 하세요. 집에서 그걸로 놀아주세요. 1, 2학년 수업 시간에 미술활동이 정말 많거든요. 종이접기와 가위질은 해본 애랑 안 해본 아이랑 차이가 확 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책상에 앉아서 한 3, 40분 동안 이렇게 앉아서 종이 접고 자를 수 있도록, 네, 그거 연습시켜 주시면 되세요. 네. 자, 7세 엄마들 더 추워지기 전에 밖에서 아이랑 줄넘기 하세요. 네. 저희 딸처럼 이렇게 12월생, 생일 늦은 아이들 있죠. 이런 아이들은 확실히 느립니다. 이 줄넘기라는 운동이요, 다양한 동작을 동시에 해야 하는 거잖아요. 이런 거는 발달 과정에 차이가 있어요. 분명히 느립니다. 이게 나만 안 되고 나만 느리잖아요. 아이가 그거 굉장히 속상해해요. 또 그거 아니더라도 애들이 태권도에서 해서 오고 줄넘기 학원에서 줄넘기를 하고 오는데 나만 안 되면 굉장히 속상해하거든요. 그래서 네, 미리 좀 줄넘기 같은 거는 도와주시면 좋아요. 네. 자, 지금 뭐 연산 문제 못 푼다고 엄마도 스트레스 받고 뭐 애한테 스트레스 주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나가서 줄넘기 하세요. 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강조하는 게 공부 정서예요. 어릴 적에는 이 문제를 하나 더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공부에 대한 정서를 잘 쌓아가는 것이 중요한 거거든요. 절대 나쁜 감정이 쌓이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제가 지금 종이는 뭐 종이 자르고 접고 그 다음에 뭐 줄넘기는 다른 아이랑 <laughs> 차이가 나지 않게 도와주라고 하면서 그럼 공부는 차이 나면 어떻게 할 거냐고 물으실 거죠. 걱정하지 마세요. 1학년 국어 수학 정말 쉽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의 아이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하는 것보다 그 수준보다 더 쉬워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학교에서는 종이접기나 이 자르기 뭐 이런 거 안 가르쳐 주지만 학습은 처음 밑바닥에서부터 선생님이 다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안 하셔도 돼요. 이 종이접기, 자르기 이게 더 <laughs> 중요한 겁니다. 네. 제가 실제로 저희 딸이 코로나 1세대예요. 학교를 거의 가지 못하고 줌으로만 수업을 하던 아이인데 줌 수업하는 걸 제가 다 지켜봐서 알아요. 이게 자르고 접고 이게 안 되니까 선생님이 진도 나가시기가 굉장히 힘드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집에서 연습을 시켜주면 네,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또 뭐 해야 되냐고요? 제가 다 뻔하죠. 네. 책 읽어주셔야 됩니다. 한글책이든 영어책이든 닥치는 대로 많이 많이 읽어주세요. 네. 자, 책 읽어주실 때 하루 30분 정도는 책상에 앉아서 읽어주면 예, 또 앉아있는 연습할 수 있잖아요. 네. 자, 또 7세 엄마들 혹시 아직까지 한글이 잘 안 된 것 같아서 불안하시나요? 네, 그럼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동화책 있죠. 네, 엄마가 지겹도록 읽어준 그 동화책. 그 동화책 한 권 꺼내서 오늘부터 매일 그 책 한 권은 꼭 읽어주셔야 돼요. 매일매일. 엄마는 이 책장을 넘기는 순간부터 지겨워서 <laughs> 토 나올 정도잖아요. 네, 그 정도로 한 권만 파시는 거예요. 네, 매일 읽어주다 보면은 그 아이가 그 책 내용을 다 외우게 되거든요. 책 내용만 외우느냐? 그게 아니고 글자도 어느 정도 읽는 척을 하면서 읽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책을 읽는 것처럼 읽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은 그 책 내용을 워드에다가 다 치세요. 뭐 컴퓨터 사용이 좀 힘드신 분은 스케치북에다가 손으로 책의 그 내용들을 다 옮겨 적으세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글자 찾기 놀이를 하시는 거예요. 보통 자기 이름 알고 뭐 가족 이름 알고 친구 이름 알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아는 글자가 나오는 거에 다 동그라미를 치면서 엄마랑 찾기 놀이를 하는 거죠. 이렇게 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스케치북에 써놓은 거에 쭉 읽어가면서 읽은 글자는 다 동그라미를 치면서 읽는 거예요. 그러면 남아있는 글자가 있잖아요. 남아있는 글자를 엄마랑 또 이제 힌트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가 나왔으면 이거는 사자에 이렇게 힌트를 주면 애가 그거를 맞출 수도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그래서 애가 또 동그라미 하지 않은 부분은 자기도 이거를 다 동그라미 채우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한글을 이런 식으로 놀이식으로 해서 익숙하게 해주시고 겨울 방학에 이제 자음 모음 알려주시면서 읽는 거 조합해서 연습 정도 해보고 가시면 좋아요. 어차피 완벽하게 그렇게 학교에 들어간 완벽하게 해서 학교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그렇게 하지 않아도 학교 들어가면 기역, 니은, 디귿부터 다시 하거든요. 네, 그래서 마스터 해야겠다 뭐 이렇게 하면서 아이한테 스트레스 주실 필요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아이가 금방 따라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보세요. 네, 수학은 유치원에서 하는 걸로 충분해요. 네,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정말 안 해도 되는데 이래도 다 하실 거죠. 지금 이미 다 하고 계신 거 제가 <laughs> 다 알고 있어요. 네. 자, 근데 유치원은 숙제를 내주는 모양이더라고요. 어린이집은 숙제가 없는데. 그러면 숙제만 하세요. 네, 그 이상 안 하셔도 돼요. 근데요, 이 숙제가요, 제가 다른 엄마가 한번 보여줘서 봤는데 숙제 수준이 어렵더라고요. 이게 애가 이해 못한다고 막 끌어오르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거 당연히 어려운 거예요. 1학년 수학보다 훨씬 더 어려운 걸 하고 있더라고요, 유치원에서. 네. 그래서 수학을 할 때는 이런 수학 큐브 이런 거를 이용하시든 뭐 레고나 바둑돌 아니면 뭐 콩이라도 꺼내가지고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고 그렇게 하게 하세요. 네. 그냥 숫자를 문자로만 가르치시면 애들이 잘 원래 이해를 못해요. 네. 수학 이야기는 네, 제가 여기 영상 띄워드릴게요. 네, 이 영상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학년 아이들은요. 저학년 아이들의 습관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네. 어려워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저라고 쉬웠겠어요? 저도 쉽지 않았습니다. 네. 자, 지금 잘 따라오고 있는 7세 엄마는 이해 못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 애는 잘하는데? 크면 달라집니다. <laughs> 엄마가 관리를 잘 해왔어도 학교 가서 친구들을 보면서 배워오는 것도 많고 머리가 커지면서 자기 주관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친구들이랑 자기 자신을 비교를 하면서 엄마 말은 안 들으려고 해요. 자, 그런데 왜 안 하려고 할까요? 우리 애가 왜 안 하려고 한다고 생각하세요? 많이 시켜서 그래요. 많이. 1, 2학년은 학교 갔다 와서 그날 배운 것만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책 많이 읽게 해주세요. 네. 목표를 어디에 두셔야 된다고요? 멀리 내다봤을 때 스스로 교과서를 읽을 줄 아는 아이로 키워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줄글을 읽어 나갈 수 있게 도와주셔야 해요. 자, 애한테요. 어느 날 갑자기 책이 중요하니까 너 이제부터 책 읽어! 이렇게 하면은 애가 책 읽겠어요? 책 안 읽는 애들이 하루아침에 책 안 읽어요. 네. 엄마가 책 읽으라고 억지로 이렇게 시키면요. 말 그대로 글자만, 문자만 읽고 끝내요. 네.
엄마가 도와주셔야죠. 자꾸 컸다고 읽기 독립을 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왜 그렇게 한글책도 영어책도 다들 읽기 독립을 시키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읽기 독립의 그런 시기도요, 아이가 정하는 거예요. 그걸 억지로 떼어내려고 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무르듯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 아직 책 읽어줘요. 우리 애가 혼자서도 책을 읽지만 제가 읽어주는 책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자, 그림책만 읽어왔고 아직 문고로 못 넘어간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은 이제 책을 잘 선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런 책 다 이제 유명하죠. 이거 2학년 교과서에 나오는 시리즈예요. 이 책 정말 재밌거든요. 이게 지금 한 6권까지 나왔을 거예요. 저는 5권까지밖에 없는데, 자, 이런 책 사세요. 사. 도서관에 빌리려면은 이게 너무 인기책이어서 빌리기가 어려워요. 이런 책은 좀 사도 돼요. 이게 너무 재밌어서 이 다음 시리즈를 읽고 싶은데 도서관에서 이 다음 책 시리즈를 순서를 딱딱 이렇게 받쳐주지 못한다고요. 내용이 궁금해 죽겠을 때 바로 팍팍팍 이렇게 줘야 된다라고요. <laughs> 자, 이런 책은 엄마가 먼저 한 권 읽어보세요. 읽어보시면 어디가 가장 하이라이트인지, 정말 재밌는 내용이 궁금해서 이 뒷장이 정말 재밌는 그런 부분까지 있잖아요. 엄마가 한번 읽어보시고 아이한테 이걸 다 읽어주시는데 제일 재밌는 뒷장이 나올 때 거기서 딱 끊어야 돼요. 그거 알죠? 왜 유튜브에서 광고 내가 이 다음 내용 궁금해 죽겠는데 딱 끊어버리잖아요. 그럼 뒤에 궁금해 미치잖아요. 자, 딱 읽다가 아, 엄마 배 아픈데 잠깐만요. 엄마 화장실 좀 갈게 하고서 책 덮고 화장실로 가서 숨어요. 예. 그러면 이 아이가 궁금해서 책이 읽습니다. 읽어요. <laughs> 혼자 읽는다고요. 재밌어서 궁금해서 읽을 수밖에 없어요. 자, 혹시 또 안 읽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재밌게 듣고 있는 게 어디예요. 네, 이런 식으로 한번 활용해보세요. 네, 효과 있습니다, 이거. 네. <laughs> 그럼 엄마도 오버하셔야죠. 헉, 뭐야? 어머, 어머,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오버 좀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책을 한 권을 다 읽고 나면은 우와, 이렇게 긴 책도 다 읽었네? 이렇게 칭찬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내용이 길어서 재미없을 줄 알았더니 자세하게 더 재밌게 나와 있네. 또 아빠 퇴근하고 오면은 얘가 오늘 이 두꺼운 책을 한 권 다 읽었다고 이렇게 칭찬해줘 보세요. 예, 그 다음날 2권 꺼내서 읽습니다. 네, 해보세요, 이렇게. 자, 수학은요, 구체물로 이 눈으로 직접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 연산 이렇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해서 좀 아는 것 같아도 1학년 2학기에 숫자가 커지거든요. 50 이상 숫자가 나오기 시작해요. 이제 그때부터 숫자가 커지면 애들이 어려워하는데 자꾸 문자로만 접하게 하지 마시고 좀 번거롭더라도 구체물 다 꺼내놓고 눈으로 보게 하면서, 예, 이렇게 해보세요. 이런 것도 활용해서 하셔야 돼요. 자, 도형 파트도요, 구체물 중요합니다. 꼭 비싼 거 안 하시더라도 플라토나 뭐 팩토 이런 회사에서 교구 많이 나오거든요. 저렴한 거. 네, 그런 걸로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네. 제가 지난 시간에 제가 의무를 만족했고 구체물이 중요한 걸 몸소 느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몇몇 분이 그런 거 다 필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판단의 기준이 안 설 때 주변 엄마 말들이 다 다르잖아요. 누구는 좋다고 하는데 누구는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그거 다 장사 속이다. 뭐 이렇게 할 때 전문가들의 말을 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연산도요. 구체물 없어도 가능해요. 네, 문자로 그냥 가르쳐도 다 가능하잖아요. 근데 속은 터져요. 엄마들 <laughs> 해보시는 분들 알죠? 네, 그래서 다 애랑 싸우시잖아요. 근데 이제 학교나 EBS에서 보면은 다 이거 활용해서 가르쳐요. 네, 이유가 있어서 이거 활용해서 가르치시지 않으실까요? 수학 관련 책들 보면은 추상적인 문자를 접하기 전에 구체물을 충분히 갖고 놀게 하면서 경험하게 해줘야 된다고 써 있어요. 도형 역시 없어도 되겠죠. 없어도 할 수 있겠죠. 연산처럼. 그렇지만 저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판단은 여러분이 하세요. 자, 류승재 선생님도 그 류승재 선생님 카페에 어떤 분이 이제 교구 관련 질문을 하셨는데 댓글을 이렇게 다셨더라고요. 네. 자, 1, 2학년은요. 자리에 앉아서 매일 1학년은 30분 정도, 네, 2학년은 1시간, 뭐, 예, 매일 뭔가를 하는 거, 그거를 연습해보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학교에서 배우고 온 거를 복습만 하시면 돼요. 정말 별거 아니어서 할 거 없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그러니 다른 거 시키지 말고 그 별거 아닌 학교 복습을 하세요. 그리고 그 외에 매일 책 읽는 시간 마련해 주시고요. 네. 별거 아니라고 오늘 안 해도 된다라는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그 별거 아닌 거를 매일 꼭 하세요. 그래야 학년이 올라가도 학교에서 배운 거를 복습하게 되는 거예요. 이 학습이라는 단어가요. 학은 배울 학, 배우는 거고 습은 익히는 거잖아요. 스스로 자습해야 돼요. 복습, 스스로 복습하게 만들어야 된다고요. 보통 학교에서도 학, 학원에서도 학, 계속 학만 하고 있잖아요. 습도 반드시 함께 해야 합니다. 자, 어떤 분이요. 제가 공부를 정말 많이 시키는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어릴 적에 그렇게 너무 공부에 얽매이게 하지 말고 환경 조성만 잘 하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제 영상 하나만 보시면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제 영상 쭉 보신 분들은 제가 정말 공부 많이 시키는 것 같나요? <laughs> 제가 애 잡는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애 놀지도 못하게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딸 반에서요, 우리 애만큼 시간 많고 우리 애만큼 많이 노는 애 없다고 생각해요. 크면 잘할 거라고요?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커서 의지가 생겨서 스스로 잘하는 그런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제 딸에게 그런 행운이 올 것이라는 기대는 안 합니다. 네. 여러분은 커서 그렇게 의지가 생겨서 잘 하셨나요? 글쎄요, 제 경험을 비추어 보면은 저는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의지가 생겨서 해보려고 했을 때 잘 안 되더라고요. 구멍이 있어서. 네. 그래서 저는 제 딸에게 이 관성의 법칙으로 꾸준히 한번 해나가 이렇게, 예, 그렇게 하려고 해요. 네. 습관만 잘 잡히면은 매일 해야 할 일은 저절로 굴러갑니다. 네. 그냥 당연하게 해야 할 일로 받아들여요. 제 딸이랑 제가 도서관을 이렇게 다니게 된 계기도요. 제가 무작정 얘를 데리고 간 게 아니에요. 어느 날 제가 볼 책을 찾느라고 문헌정보실에 가서 엄마 책 좀 찾아올 테니까 여기 좀 앉아있어 라고 했더니 얘가 그때 주변 분위기를 살핀 거예요. 그러더니 엄마 나도 여기서 해보면 안 돼? 라고 자기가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그래 그럼 해보자 하고서 막상 해봤더니 집중이 잘 되는 거죠. 집에서는 집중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집중이 잘 되니까 빠른 시간에 그날 해야 할 것들을 다 끝내버리니까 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매일 가자고 해서 저는 그냥 운전만 해줄 뿐인 거예요. 네. 제가 하기 싫은 애 억지로 도서관에 끌고 가는 거 아닙니다. 공부도 결국 혼자 해나가야 하는 거거든요. 학원에 의지하지 않고 혼자 할 수 있게끔 제가 지금부터 연습을 시켜주는 거고 그 연습시켜주는 거를 도와주는 거예요. 저는. 저 안 부지런해요. 안 부지런해. 살림 다 내팽개치고 이거 해요. 사람이 어떻게 다 모든 거 완벽하게 잘할 수 있겠냐고요. 네. 여러분들 다 학원 라이딩 다 다니시지 않아요? 저는 학원 라이딩 대신 도서관 라이딩 가는 거예요. 네. 글쎄요. 저는 제 기준으로는 학원 여기저기 알아보고 뭐 그게 더 부지런하고 더 힘든 것 같아요. 네. 보통 이제 학원 라이딩 가시면은 카페 들어가서 있고 차에서 대기하고 있고, 예, 저는 그냥 도서관 같이 들어가서 이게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자, 우리 애가 집에 와서 저녁에 책 읽는 것도 제가 억지로 잡아서 책 읽히는 거 아닙니다. 집에서 이제 할 거 없고 재밌는 게 없으니까 앉아서 책 읽는 거예요. 저는 환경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환경부터 바꿔주시고 미디어 통제해주세요. 자, 여기 또 보세요. 이거. 네, 썸네일 바꿀까 봐요. 제발 이 영상부터 보세요. 이렇게 바꿀까 봐요. 자, 여러분, 저희 애가 특별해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제가 노력해서 만들었어요. 네. 공부 정서 나빠지지 않게 하려고 제가 얼마나 참고 참았는지 애 비위 맞춰가면서 달래가면서 제가 오죽하면 이를 꽉 깨물어서 이가 아프다고까지 비유를 했겠어요. 세상에서 자기 자식 공부시키는 게 가장 힘든 일이에요. 네, 그거 다 말씀드렸잖아요. 자, 앉아서 이거 해보자 하면 할 마음도 없고 물 마시고 온다, 배고프다, 엄마 뭐 먹고 하겠다. 아휴, 정말 이것만 잠깐 하고 하면 되는데 집중을 못 한다니까요. 생각해보라고 하면 할 마음도 없어요. 애들 다 그래요. 끌어올라요. 끌어올라. 끌어올라도 참으셔야 돼요. 우리 애는 공부할 애가 아니다. 뭐 이러면서 제발 단정 짓지 마시라고요. 내 자식 내가 안 믿어주면 누가 믿어주겠냐고요. 이 고비만 넘기면 돼요. 이 고비만 넘기면은 어느 날 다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네. 자, 우리 애가 딸이라서 가능한 게 아니고요. 또 뭐 아이마다 성향이 다르다. 딸도 똑같은 아이예요. 놀기 좋아하고요. 뭐 이런 거 공부하는 거 하기 싫어하는 거 어느 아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애들 다 똑같습니다. 특별한 아이 없어요. 그냥 얘는 습관이 되어서 하는 거지. 뭐 자, 그러면은 뭐 아들 엄마는 아들은 원래 그래 하고 손 놓고 있을 수만 없잖아요. 내 아이가 열심히 하는 성향이 아니면은 그런 성향이 아니라고 손 놓고 있을 수만 없잖아요. 해봤는데 안 된다. 애가 싫어한다. 얼마나 시도해 보신 거예요? 몇 달을 시도해 보시고 지금 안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애들 습관 만들기가 그렇게 하루아침에 뚝딱 되는 게 아니에요. 아이랑 타협점을 잘 찾아보시고 환경도 꾸준히 조성해 주시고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워킹맘이라고 안 하실 거예요? 제 주변에요, 식당 운영하는 엄마 있어요. 여러분들 워킹맘이시지만 식당 운영하는 엄마의 그 노동력만큼 그렇게 되세요? 저녁 장사까지 하고 마감하고 들어가면 9시, 9시 반 된대요. 그 시간에 들어가서 책 한 자라도 더 봐주려고 한다고요. 또 저랑 친한 변호사 있어요. 세상 바쁜 직업 아니에요, 변호사? 이 엄마는 아침에 굉장히 일찍 일어나더라고요. 아침에 다 해요. 방법은 찾으면 다 나옵니다. 자, 지금 습관이 잘 안 되어 있는 아이들, 제 친구도 얼마 전에 전화 왔더라고요. 예, 하소연을 했는데 4학년 아들인데 공부할 애가 아닌 것 같다고 해서 제가 그 친구한테 한 소리 했어요. 네. 여러분, 부모가 이렇게 단정 짓고 포기하실 거예요? 응? 힘들다고 포기하실 거예요? 자식이 아프면 자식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고 다 그렇게 말하시지 않나요? 아침에 가방 메고 학교 가는 애 보면은 짠해요. 앞으로 얼마나 고생하겠어요. 그 고생할 애를 덜 고생하게 미리 좀 도와줘야 되지 않겠어요? 습관 만들어줘야죠. 아이가 위험한 상황에 내 목숨이라도 내놓을 수 있는 게 부모잖아요. 내 자식을 위해서 될 때까지 해봐야죠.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자고요. 엄마가 하다가 흐지부지 하면은 애도 똑같이 끝까지 못해요. 정말 안 될 것 같지만 해보세요. 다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부모가 하기 나름이에요. 그놈의 안 된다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제발. 네. 제가 다른 영상에서 오은영 박사님이 하셨던 말씀을 예로 들면서 공부는 머리 좋은 아이들이 잘하는 게 아니라고. 예, 공부는 습관이고 자기조절력이 강한 아이들이 다 잘하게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죠. 해봅시다. 우리가 이렇게 되도록 해줘야 되지 않겠어요? 도와줘야 되지 않겠냐고요. 잔소리해서 죄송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다 애정이 있어서 잔소리 하는 거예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